지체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죄는 더욱 강해지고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. 나뭇가지를 구부릴 수 없다면 나무가 되었을 때 어떻게 구부릴 수 있을까요?
죄는 몸으로 짓는 것과 생각으로 짓는 것, 의도하고 짓는 죄와 의도하지 않고 짓는 죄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죄일 뿐입니다. 우리 마음에서 들려오는 양심의 소리에 침묵하거나 무시하고 자기 합리화로 미화시키면 필연적으로 큰 죄를 짓게 됩니다. 죄악을 방치하면 죄악의 골은 깊어지고 죄의 심각성이 중대해집니다. 일상적으로 죄를 짓는 자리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경고가 따릅니다. 당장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습니다. 누구나 죄를 짓지만 죄를 쌓아둬서는 안 됩니다. 신체의 일부를 자르는 마음으로 반드시 통회하고 자복해야 합니다.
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.